자, 널 갖겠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오랜만에 부르는데? 기억이 나나? 사랑이 아주 끝나버렸다. 구차한 눈물조차 없었다. 일말에 너에 대한 미련 절대 없었다. 화조차 내지 않을 만큼 지쳤다. 더 이상 아무 의미 없었다. 우린 깨끗하게 서로 돌아섰다. 그런 너여서 더 쉽게 널 잊어버릴 거라 난 생각했다. 하루 가고 이틀 사흘 가고 한 달 두 달 가도 도대체 널 잊을 수 없다. 이젠 아예 아무 때나 네 생각이 나. 어이없게도 그때마다 눈물이 나. 어쩌자고. 널 잊기 위해 별의별 짓 다 했다. 괜찮은 여자들도 만났다. 매일 미쳐버릴 만큼 마셔봤다. 취해갈수록 더 또렷이 네 웃는 얼굴이 왜 보이는지. Come on! 하루 가고 이틀 사흘 가고 한 달 두 달 가도 도대체 널 잊을 수 없다. 이젠 아예 아무 때나 네 생각이 나. 어이없게도 그때마다 눈물이 나. 어쩌다 기타 come on! 하루 가고 이틀 사흘 가고 한 달 두 달 가도 도대체 널 잊을 수 없다. 견딜 수 없다. 매 순간순간이 이대로 더 이상 너 아닌 다른 누구도 그 무엇도 너를 씻을 순 없어. 뛸 수 없다. 또 비틀비틀대 이렇게 또 지긋지긋해. 하루도 한 시간 1분 1초도 주일 와 너를 찾아 다시 너를 찾아 나의 사랑 찾아 어떻게든 다시 널 찾아. 이제서야 깨달아진 나의 사랑을 이제 다시는 너를 잊지 않기 위해 널 갖겠다.
으아! 점수 왜 이래? 87점이 뭐야. 자, FT아일랜드의 널 갖겠다 듣고 오셨습니다. 아, 이게 랩이랑 또 같이 돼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혼자 소화하기에는 역시 좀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아, 박상미님, 아, 미치겠다. 너무 좋아하셨고요. 송현정님, 진짜 오랜만이다. 홍키라 정말 이 세상 복 다 받으세요 하셨어요. 이진호님, 와, 역시 잘한다. 캬, 하셨어요. 최시리님, 이홍기 클래스. 아, 고맙습니다. 종아추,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 코너 하나 만들어주세요 하셨고요. 4280님, 물 만난 고기 같아요, 홍디. 크크크 하셨어요. 7029님, 오, 소름, 가수 맞네요. 다시 봤습니다. 무슨 노래죠? 너무 좋네요. 올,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아, 호흡을 가다듬어야 돼. 자, 여러분은 노래 잘하는 DJ <laughs> 이홍기가 진행하는 고품격 라디오, 이홍기의 키스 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부드럽게 키스해줄게. 달콤하게 라디오를 들어봐. 나른하게 속삭여줄게. 부드러운 나의 목소리 달콤하게 미소 지으며 힘든 일상에 입 맞춰줄게. 라라라라 라라라라.
자기야, 석진영 씨, 나야. 어? 설마 자기야라고 불렀는데 누구지 하는 건 아니지? 사랑하는 우리 남편이 너무 기운이 없어 보여서 내가 힘 좀 주려고 이렇게 편지를 썼지. 진영 씨, 요즘 정신없지? 승진 시험 준비 때문에 회사 끝나고 학원 다니랴, 임신한 아내 뒷바라지 하랴. 자기가 여러모로 고생이 많아. 그래도 늘 긍정적인 마인드로 웃으며 지내는 자기를 보면 내가 결혼 안 한 정말 잘했구나 싶어. 근데 말이야, 밤 늦게까지 공부하느라 어깨가 축 처진 자기를 볼 때마다 사실 마음이 너무 아파. 우리 아직 젊잖아. 이번에 승진 못하면 다음을 노리면 되니까 좀 쉬엄쉬엄 해.
물론 자기 마음 다 이해해. 이제 태어난 아기 때문이라도 이번에 꼭 승진해야겠다 생각하고 있는 거. 그래도 나한텐 자기 건강이 1순위니까 몸 상하지 않게 너무 조바심 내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요즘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굴어서 미안해. 우리 엄마가 나 가졌을 때 입덧 때문에 힘들었다고 하던데 내가 엄마를 꼭 닮았나 봐. 힘들어하는 자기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냄새만 맡아도 헛구역질이 올라와서 부엌엔 가지도 못하고 몸은 무겁고 속은 메스껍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기한테 신경질 부릴 때도 많아. 사실 마음은 그게 아닌데 미안해. 사랑하는 태백이 아빠 진영씨, 자기도 힘들 텐데 늘 날 먼저 생각해줘서 정말 고마워. 아까도 말했지만 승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 우리처럼 웃으면서 알콩달콩 재미있게 지내자. 자기야, 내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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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네, 마리아, 오늘의 사연은요, 차우연님이 남편 진영씨에게 보낸 편지였습니다. 남편 진영씨가 회사 다니랴, 시험 공부하랴, 또 임신한 우연씨를 챙기느라 많이 힘들어 보이신다고 하셨는데요. 아마 이 편지 한 통으로 그동안 쌓인 피로가 싹 풀리지 않으셨을까요? 승진씨, 승진, 아니죠. 승진씨가 아니죠. <laughs> 진영씨, 승진 시험에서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그리고 또 차우연님도 몸조리 잘하시고 건강하게 출산하시길 바랄게요. 사연 보내주신 차우연님께요, 이홍기의 키스더라디오에서 준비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홍기의 키스더라디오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내일은요, 이별박물관으로 함께해요. 주말에도 홍키라 잊지 말고 놀러와 주셔야 됩니다. 저는 끝으로 어제 <laughs> 들려드리려다 못 들려드린 백현의 바래다 줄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홍나이, 내일도 안 오면 홍나요. 안녕!
알아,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해봐도 기다린단 걸 애써 웃어보는 눈가에 묻은 슬픔 내가 어쩔 수 없단 걸 느낄 수 있어. 괜찮아, 미안하단 말 곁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해. 하지마, 아냐 됐다. 그냥 네 맘 편하면 들어줄게. 네 남자 아니지, 난 조금만 지켜.